반갑습니다. 자칭 K리그2 매니아 리형섭입니다. 어느덧 K리그2도 1로빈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펼쳐지는 9라운드 역시 어마어마한 매치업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뽑은 빅매치 퓨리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주 9라운드야말로 이 K리그2에서는 굉장히 또 하나의 분기점이 될 수 있다라고 할 만큼 대단한 매치들이 있는데 4위 서울 이랜드와 8위 경남 이 두 팀의 승점 차이는 겨우 3점입니다. 그리고 하위권인 청주와 천안의 충청 더비도 준비됐슈. 그리고 순위권 반등을 노리는 충남 아산과 안산의 경기, 그리고 드디어 붙게 되는 032 더비죠. 부천과 인천, 승격을 노리는 수원과 성남, 그리고 김포와 전남, 부산, 화성 경기들이 이제 준비돼 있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경기들이 즐비해 있는데 역시 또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저 리형섭 부천 사람 아니겠습니까? 032 더비 부천과 인천, 인천과 부천의 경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부천과 인천은 이 더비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예, K리그2에서 단 한 번도 맞붙은 적이 없고요. 이 두 팀은 라이벌도 아니고요. 다만 이제 부천 사람으로서 인천은 어떤 느낌이냐? 뭐 어디 사세요? 저 부천이요. 아, 부평, 인천. 이러면 사실 부천 사람으로서는 조금 발끈하거든요. 부천, 인천 아닙니다. 같은 032 쓰고 있지만 부천, 인천 아닙니다. 경기도입니다. 근데 어쨌든 그만큼 또 생활권이 밀접합니다. 저도 인천에서 또 학교 나왔고 또 짜장면 좋아하고, 예, 뭐 그런 밀접한 두 도시인데, 인천이 K리그2로 이제 강등이 되면서 윤정환 감독을 선임하고 그야말로 절치부심하면서 현재까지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윤정환 감독 본인에게도 이 부천은 감회가 남다를 수 있거든요. 다만 윤정환 감독 시절에 부천 SK는 목동이었죠. 그래서 윤정환 감독은 부천 종합운동장에는 처음 오는 거고, 자, 어쨌든 뭐 인천이 6승 1무 1패 13득점에 4실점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으로 K리그2 1위를 달리고 있는데, 돌이켜보면은 이 1패는 또 성남에게 발목을 잡힌 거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보면 또 성남이 2위, 대단히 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 그 1패 역시 어느 정도 이제 명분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 잘 아시는 것처럼 인천은 공격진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최전방의 무고사, 양 사이드의 바로우와 제르소, 현재까지 굉장히 좋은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무고사 선수는 K리그2에서 득점왕도 할 기세예요. 현재까지 7득점 1도움, 아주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이 바로우 선수가 굉장히 인상적인데, 사실 데뷔 전부터 이 넓은 시야와 또 날카로운 발끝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마단 기간이 지나면서 선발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그 기량 역시 이제 K리그2에서도 보여주고 있는데, 확실히 경기를 이끄는 보법이 달라요. 예. 은근히 스피드 좋고요. 특히 이제 시야가 넓어서 이 패스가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이 K리그2가 아니고 K리그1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인천에서는 오히려 위협적인 선수가 바로우가 아닐까 생각하고, 윤정환 감독이 확실히 결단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지난 청주전도 한번 보면은 인천이 청주에게 선제골을 내주고 어느 정도 끌려다녔거든요. 근데 전반부터 폼이 좋지 않았던 최승구 선수를 그냥 과감하게 뺐단 말이에요. 그리고 김명순을 넣어줬고 후반 초반에 박승호 빼고 이동률 넣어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 두 선수가 어떻게 했습니까? 김명순이 도움하고 이동률이 득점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나중에 무고사의 역전골까지 결국 승리를 가져갔는데, 이 윤정환 감독의 그 전술 유연성이 굉장히 좋다. 이거 역시 인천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고, 인천은 계속해서 사이드를 노리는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어느 정도 시즌 초반과 지금과 이 사이드를 노리는 큰 틀에서는 같지만 그 세부적인 거는 또 전술이 달라졌어요. 이게 또 상당히 매섭고 상대팀 입장에서는 까다롭습니다. 특히 이제 오른쪽 윙백을 자주 쓰는데, 예전에는 이제 최승구를 썼다면 지금 요즘에는 이제 김명순을 쓰더라고요. 근데 또 그 김명순 선수가 또 어느 정도 활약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기대에 보답한다라는 의미가 아주 인상적이고, 오버래핑을 계속 해주고 또 투톱 중에 한 명이 중앙으로 내려와주고 그래서 수비도 이끌어주고, 또 중앙에 문지환과 이명주가 자리 잡아주고, 또 문지환이 살짝 사이드 빠져주면서 계속해서 뭔가 이 사이드로 또 패스를 또 넣어주고, 또 양쪽 윙 바로와 제로수가 스피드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이 둘에게 찔러주는 스루 패스가 그 상대팀 수비에게는 굉장히 부담이 되거든요. 또 공 잡았어. 그러면 또 윙백이 올라가주고, 이거 상대팀 입장에서는 미치겠는 거야. 또 최전방에 무고사가 있어주니까 단 한 번의 찬스를 그대로 골로 만들어주는 무고사. 이게 상대팀 입장에서는 중앙을 막자니 사이드가 뚫리고 사이드를 막자니 중앙을 뚫리고, 이게 어떻게 할 수 없는, 그야말로 진퇴양난에 빠질 수밖에 없는 전술이거든요. 그러니까 공격진이 너무 좋으니까 이거 한 번 뚫리면 치명적이야. 스치기만 해도 치명적이란 말이죠. 천안전 두 골을 보시면 오른쪽 왼쪽 사이드에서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 이게 알면서도 막기 어려운 전술이기 때문에 아무리 5백을 세운다고 해도 결국 수비가 끌려나갈 수밖에 없어요. 안 끌려나가지고 그냥 잠글 수밖에 없어. 그러면 그 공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을 부천에서도 상당히 유의해야 될 것 같고, 인천은 또 실점이 굉장히 낮습니다. 현재까지 4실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성남전에서 2골, 그리고 부산 청주에게 각각 한 골 내줬는데, 성남은 시즌 초반이니까 아직 수비의 틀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라고 쳐도 부산에게 중거리 한 골, 그리고 청주전에서는 세트 플레이로 한 골, 수비가 굉장히 또 탄탄한 걸 알 수가 있고 뚫기가 쉽지 않다라는 점. 그러니까 인천은 매 경기 득점을 하고 있고요. 두 경기 다 한 골, 한 경기 골로 이제 무실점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원정이라고 하지만 이 상승세를 부천도 감히 끊어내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측면에서 부천을 보자면 올 시즌 부천이 달라진 게 역시 공격입니다. 작년 8라운드까지는 7득점에 그쳤지만 올 시즌에는 벌써 13득점을 이어가고 있고요. 부천 역시 확실히 득점해줄 수 있는 공격수가 있습니다. 갈레고, 바사니, 그리고 몬타뇨, 이유영, 공민현 이렇게 좋은 공격수들이 포진해 있고, 역시 중요할 때마다 득점을 해준다는 거, 이 선수들을 믿을 수가 있다라는 점. 또 주목해야 될 선수는 역시 갈레고인데, 이 갈레고 선수 현재까지 4골 넣어주고 있거든요. 4골 1도움. 그야말로 부천 입장에서는 보배야. 너무 좋은 자원인데 인천 입장에서 갈레고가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이유, 이 4골을 넣은 패턴을 보시면 천안, 안산, 서울, 이랜드 이 세 경기에서 넣은 골이 세컨 볼이 튀어나온 걸 갈레고가 그대로 논스톱으로 때려가지고 아주 위협적으로 넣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세트 플레이 과정에서 갈레고에게 볼이 간다면 바로 골로 연결시킬 수 있는 선수가 갈레고고, 또 김포전에서는 단독 드리블 돌파 이후에 왼발로 깔끔하게 넣어줬고, 그러니까 이 왼발이 아주 매서운 선수란 말입니다. 기회 있을 때마다 슈팅 때려주고 또 공간 있을 때마다 바로 정교한 크로스가 올라가요. 그리고 부천에서는 이걸 받아줄 수 있는 공격수가 분명히 있단 말이죠. 언제든지 공민현, 이의영, 몬타뇨 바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인천 입장에서는 분명히 수비할 때 까다로울 수밖에 없고, 또 바사니가 있지 않습니까? 올 시즌 바사니 선수가 조금 주춤하다고 볼 수가 있지만 갈레고에게 오히려 약간 좀 내주는 측면이 있거든요. 또 약간 또 뒤에서 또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갈레고, 바사니가 둘 다 왼발잡이에요. 그래서 바사니 선수가 보통 오른쪽에 서서 약간 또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 살아나지 못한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사니 선수에게 뭐 공간이 났다, 왼발 걸렸다 이러면 바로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자원이기 때문에 부천 입장에서도 바사니의 존재는 아주 매력적이고, 또 제가 인상 깊게 보는 선수는 중앙의 박현빈 선수거든요. 이 박현빈 선수가 경기마다 이제 중앙에서 상대팀 볼을 굉장히 잘 끊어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중원과 인천과의 그 중원 싸움에서 충분히 부천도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카즈 선수도 이 패스 굉장히 잘 찔러주기 때문에. 그러나 역시 불안한 거는 수비인데, 부천이 보통 3-4-3 포메이션 가거든요. 이 시즌 초반에는 어린 선수들이 3백을 써가지고 확실히 불안했어요. 근데 이제는 뭐 베테랑급인 전인규, 이 구자룡 선수가 어느 정도 수비 안정성을 또 더해주고 있고, 다만 왼쪽, 그러니까 양쪽 윙백인 티아깅요 그리고 이 김규민 선수, 이 두 선수가 사실 굉장히 돌파력이 있습니다. 또 공격적으로 나서는 그런 플레이어들인데 사실 그만큼 수비에서는 조금 불안하지 않나라는 점이 불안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올라가자니 또 인천에서 사이드가 부담되고, 그렇다고 안 올라가자니 또 공격이 되지 않는, 이거는 이제 부천으로서는 충분히 고민이 될 수밖에 없고, 지난 성남전에서는 실점하진 않았지만 사실 실점 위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거는 성남이 놓친 거지 부천이 잘 막은 게 아니거든요. 냉정하게 보자면. 그래서 부천이 현재까지는 실점이 10골이나 돼요. 이 수비에서의 개선점이 분명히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 그러나 이제 올 시즌 부천을 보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점은 작년에는 솔직히 답답한 경기가 많았거든요. 너무 지키는 축구만 하니까 솔직히 재미없는 축구, 노잼 축구가 많았어요. 그러나 올 시즌에는 점유율도 꽤 높게 가져가고 무엇보다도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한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이제 한 골 넣으면 잠그기 급급했는데 이제는 한 골 넣어도 계속해서 공격적인 축구를 가져간다는 점, 그리고 선제골을 먹혀도 바로 또 공격을 해가지고 동점골, 역전골까지 이끌어낼 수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은 팬 입장에서는 상당히 재밌는 축구를 구사하는 게 바로 부천 축구라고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 서울 이랜드, 뭐 수원전에서 그랬던 것처럼 인천이 아무리 강하다 한들 부천은 그야말로 뭐 5백 뭐 세워가지고 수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우리도 공격할 수 있거든요. 맞불 작전 놓을 수 있는 이영민 감독의 전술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또 이번에 인천전이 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인천은 상대적으로 이제 선수 퀄리티는 좋지만 선수 연령층이 좀 높거든요. 그러나 부천은 선수 연령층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 뜻은 이제 기동력을 어느 정도 갖췄다는 뜻이고, 그래서 이걸 앞세운다면 부천 역시 충분히 승산이 있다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자, 어쨌든 부천과 인천, 인천과 부천 이번 경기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인천 입장에서는 1위를 지금 수성하고 있지만 2위 성남 간의 승점 차이가 고작 3점밖에 나지 않습니다. 이번에 성남이 수원 원정길 쉽지 않은 경기를 가면서 이게 아마 수원이 성남을 잡아버린다면 인천 입장에서는 더더욱이 좋죠. 부천을 잡았을 때 승점 차이가 6점까지 벌어질 수 있는 기회고, 부천 입장에서는 현재 6위긴 하지만 승점 14점으로 지금 승점 14점인 팀이 서울 이랜드, 수원 그리고 부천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그 위에 팀들 전남 15점, 성남 16점. 만약에 인천을 이겨야 혹은 최소한 비기기라도 해야지 이 승격권에서 어느 정도 머무를 수가 있거든요. 인천에게 또 지면은 그 밑에 있는 부산과 경남이 언제든지 치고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부천은 이 경기에서 사활을 걸어야 됩니다. 진다면 초반에서 승격권에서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부천이 현재까지 분위기는 굉장히 좋지만 결국 승격을 위해서는 승격 경쟁하는 팀들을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 부산, 서울 이랜드한테 졌고 그리고 수원과 성남에게는 비겼단 말이에요. 결국 올 시즌 지금까지는 승격을 노리는 팀들을 잡아내지는 못했어요. 승격을 위해서는 이 팀들을 꼭 잡아줘야 되거든요. 아직까지는 그 지경에는 못 이르지 않았나. 그래서 그거를 좀 이겨가지고 그 분위기를 바꿔줄 그런 전환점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그게 바로 인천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주 토요일 최초로 펼쳐지는 032 더비. 이게 왜 032 더비냐면 부천이 경기도인데도 031이 아니고 032 인천 지역번호를 써요. 그래서 예, 032 더비인데, 자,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그 역사가 시작됩니다. 032 더비 부천 종합운동장 토요일 4시 반이기 때문에 아직 표 많이 남았거든요. 오셔가지고 경기도 보시고 또 부천 맛있는 거 많습니다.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또 따스한 봄날을 만끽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